매송영락교회 담임 목사 김진철 목사입니다. 저희들은 오늘 오후 예배는 안보주일을 설정을 하고 여기서 그 서울 동작동 현충원, 국립현충원에 견학차 갑니다. 가는 목적이 지금 대한민국의 2017년의 역사를 뒤돌아보면 이념적 전쟁에서 자유민주주의를 수호하는 우리 우익 세력들이 상당히 지금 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제 한국 교계가 그 이승만 대통령, 건국의 대통령 이승만 대통령의 정신은 바로 전시작전권을 미국에 이양을 했지 않습니까? 미국에 이양함으로 말미암아 사실상 대한민국의 자유주권이 한미동맹이 형성이 되어지고 지금의 자유를 지금 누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승만 그 대통령님, 우리 기독교로 말하면 장로님의 그 나라 사랑의 정체성과 그리고 대한민국의 그 안보 대통령, 또 경제 대통령의 상징인 박정희 대통령의 그 정신을 이제 우리 한국 교계가 회복을 해서 이제 그 적극적으로 이제 행동하는 설교를 통해서 이 이념적 정쟁에서 역전을 시켜야 됩니다. 역전을 시키지 않으면 자칫 잘못하면 월남의 마지막 그 공산화됐던 정권이 티우 정권 아닙니까? 저는 이 문재인 정부 보면 자칫 잘못하면 티우 정권이 될 수밖에 없는 그런 위기의 안보 역사를 이끌어가는 모습을 보면서 너무나 안타깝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 매송영락교회는 오후 예배는 동작동 국립현충원에 가서 건국의 대통령 이승만 정신과 안보 경제 대통령 박정희 정신을 우리 성도들이 직접 눈으로 확인을 하고, 거기에는 그 6.25 전쟁 때 전사한 그 나라 사랑의 애국의 정신 있지 않습니까? 이걸 한번 직접 눈으로 보고 또 확인을 하면 좀 더 나라 사랑에 대한 그 뜨거운 성령의 역사가 더 강하게 저는 움직일 거라고 봅니다. 그래서 한국교계 많은 목사님들도 이러한 운동에 적극적으로 동참해 줘야만이 대한민국 자유주권을 우리 예수님 이 땅에 오신 그날까지 끝까지 수호하고 지킬 수 있는 그런 힘의 바탕이 될 것을 저는 굳게 믿고 또 한번 호소를 드립니다. 이제 국립현충원으로 출발하기 위해서 우리 매송영락교회 성도들이 지금 관광버스에 지금 오르고 있습니다.
가을이 지금 깊어가고 있습니다. 가을이 깊어가고 있는 2017년 11월 12일 매송영락교회 국립현충원 견학차 저희들이 지금 출발 중에 있습니다. 이 아름다운 대한민국 자유주권을 우리가 이승만 대통령의 정신과 박정희 대통령의 안보 정신으로 끝까지 친북 자유 종북 세력으로부터 대한민국 자유주권을 지키는 그러한 위대한 역사를 이제 한국 교계가 이제 앞장서야 할 때라고 생각합니다. 이 아름다운 자유 대한민국 끝까지 우리 5천만 국민들이 안보 정체성으로 승리할 수 있도록 한국 교계가 이제 국가 민족을 위해서 더 간절히 기도해야 할 때입니다. 최고 애국의 성지 현충원입니다. 대한민국의 자유주권의 최고의 애국 성지인 곳이 바로 국립현충원, 동작동 국립현충원의 정문에 도착을 했습니다. 국립현충원에 도착을 했습니다. 자, 현충원에 도착을 했습니다. 현충원에 도착을 했습니다. 자, 우리 매송영락교회 대한민국 자유주권 남침 땅굴 진실사역을 감당하는 작은 무리들이 이제 버스에서 좀 내리고 있습니다. 오늘 이 현충원에 처음으로 오시는 분도 있습니다. 그만큼 우리 국민들이 연고가 없으면 뭐 이렇게 자주 올 수 없는 곳인데 의외로 처음으로 오시는 분도 있습니다. 자, 오늘 행사가 은혜롭게 잘 마칠 수 있도록 우리 매송영락교회 성도들이 기도하는 마음으로 현충원을 견학하는 그런 의미 있는 그런 시간이 될 수 있도록 기도하겠습니다.
자, 우리 매송영락교회 지금 그 나이 드신 분들, 다리가 아프신 분들은 저 전시관에 계시고, 이제 그 이승만 대통령 묘지와 또 박정희 대통령 묘지를 보기 위해서 지금 이동 중에 있습니다. 자, 여기가 서울 동작동 국립현충원입니다. 남굴사대표 김진철 목사입니다. 오늘 안보주일을 맞이해서 오후 예배를 동작동 현충원 국립묘지에 와서 박정희 대통령 묘를 지금 참배를 하고 지금 내려왔습니다. 대한민국의 안보 정체성과 세계 10대 그 무역 대국으로 발돋움할 수 있었던 밑거름을 실제로 만들어주신 분이 바로 박정희 대통령입니다. 제가 중학교 때 그 12.6 사태를 제가 맞이하면서 오늘의 역사를 뒤돌아보면 이 제2의 박정희 안보 정체성이 아니면 대한민국이 참 적화통일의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5천만 국민들이 또 한번 박정희의 그 위대한 안보 정체성으로 대한민국의 친북 자유 종북 세력들을 척결하고 대한민국 자유주권을 바로 세우는데 2017년이 이 위기를 극복할 수 있는 그런 지혜로운 대한민국 국민들이 되어주시고, 많은 국민들이 이 현충원 박정희 대통령 묘와 건국의 대통령 이승만 대통령 묘를 좀 많이 참배를 하시고, 또 현충원 견학을 통해서 무너진 대한민국의 안보 정체성을 우리 국민들이 회복하는 일에 이제 국민 스스로가 이제 그 깨달아야 됩니다. 그리고 한국 교계가 또 한 번의 안보주의를 선포해서 대한민국 안보 정체성을 바로 세우는 역할을 한국 교회가 좀 해주시기를 남굴사대표 또 매송영락교회 담임 목사로서 또 한 번 박정희 대통령 묘소 앞에서 간절히 호소를 드립니다.
기도하는 마음으로 현충원을 견학하는 그런 의미 있는 그런 시간이 될 수 있도록 기도하겠습니다. 자, 우리 매송영락교회 지금 그 나이 드신 분들, 다리가 아프신 분들은 저 전시관에 계시고, 이제 그 이승만 대통령 묘지와 또 박정희 대통령 묘지를 보기 위해서 지금 이동 중에 있습니다. 자, 여기가 서울 동작동 국립현충원입니다. 남굴사대표 김진철 목사입니다. 오늘 안보주일을 맞이해서 오후 예배를 동작동 현충원 국립묘지에 와서 박정희 대통령 묘를 지금 참배를 하고 지금 내려왔습니다. 대한민국의 안보 정체성과 세계 10대 그 무역 대국으로 발돋움할 수 있었던 밑거름을 실제로 만들어주신 분이 바로 박정희 대통령입니다. 제가 중학교 때 그 12.6 사태를 제가 맞이하면서 오늘의 역사를 뒤돌아보면 이 제2의 박정희 안보 정체성이 아니면 대한민국이 참 적화통일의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5천만 국민들이 또 한번 박정희의 그 위대한 안보 정체성으로 대한민국의 친북 자유 종북 가을이 지금 깊어가고 있습니다. 가을이 깊어가고 있는 2017년 11월 12일 매송영락교회 국립현충원 견학차 저희들이 지금 출발 중에 있습니다. 이 아름다운 대한민국 자유주권을 우리가 이승만 대통령의 정신과 박정희 대통령의 안보 정신으로 끝까지 친북 자유 종북 세력으로부터 대한민국 자유주권을 지키는 그러한 위대한 역사를 이제 한국 교계가 이제 앞장서야 할 때라고 생각합니다. 이 아름다운 자유 대한민국 끝까지 우리 5천만 국민들이 안보 정체성으로 승리할 수 있도록 한국 교계가 이제 국가 민족을 위해서 더 간절히 기도해야 할 때입니다.
최고 애국의 성지 현충원입니다. 대한민국의 자유주권의 최고의 애국 성지인 곳이 바로 국립현충원, 동작동 국립현충원의 정문에 도착을 했습니다. 매송영락교회 담임 목사 김진철 목사입니다. 저희들은 오늘 오후 예배는 안보주일을 설정을 하고 여기서 그 서울 동작동 현충원, 국립현충원에 견학 갑니다. 가는 목적이 지금 대한민국의 2017년의 역사를 뒤돌아보면 이념적 전쟁에서 자유민주주의를 수호하는 우리 우익 세력들이 상당히 지금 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제 한국 교계가 그 이승만 대통령, 건국의 대통령 이승만 대통령의 정신은 바로 전시작전권을 미국에 이양을 했지 않습니까? 미국에 이양함으로 말미암아 사실상 대한민국의 자유주권이 한미동맹이 형성이 되어지고 지금의 자유를 지금 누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승만 그 대통령님, 우리 기독교로 말하면 장로님의 그 나라 사랑의 정체성과 그리고 대한민국의 그 안보 대통령, 또 경제 대통령의 상징인 박정희 대통령의 그 정신을 이제 우리 한국 교계가 회복을 해서 이제 그 적극적으로 이제 행동하는 설교를 통해서 이 이념적 정쟁에서 역전을 시켜야 됩니다. 역전을 시키지 않으면 자칫 잘못하면 월남의 마지막 그 공산화됐던 정권이 티우 정권 아닙니까? 저는 이 문재인 정부 보면 자칫 잘못하면 티우 정권이 될 수밖에 없는 그런 위기에 국립현충원에 도착을 했습니다. 자, 현충원에 도착을 했습니다. 현충원에 도착을 했습니다. 자, 우리 매송영락교회 대한민국 자유주권 남침 땅굴 진실사역을 감당하는 작은 무리들이 이제 버스에서 좀 내리고 있습니다.
오늘 이 현충원에 처음으로 오시는 분도 있습니다. 그만큼 우리 국민들이 연고가 없으면 뭐 이렇게 자주 올 수 없는 곳인데 의외로 처음으로 오시는 분도 있습니다. 자, 오늘 행사가 은혜롭게 잘 마칠 수 있도록 우리 매송영락교회 성도들 정부 역사를 이끌어가는 모습을 보면서 너무나 안타깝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 매송영락교회는 오후 예배는 동작동 국립현충원에 가서 건국의 대통령 이승만 정신과 안보 경제 대통령 박정희 정신을 우리 성도들이 직접 눈으로 확인을 하고, 거기에는 그 6.25 전쟁 때 전사한 그 나라 사랑의 애국의 정신 있지 않습니까? 이걸 한번 직접 눈으로 보고 또 확인을 하면 좀 더 나라 사랑에 대한 그 뜨거운 성령의 역사가 더 강하게 저는 움직일 거라고 봅니다. 그래서 한국교계 많은 목사님들도 이러한 운동에 적극적으로 동참해 줘야만이 대한민국 자유주권을 우리 예수님 이 땅에 오신 그날까지 끝까지 수호하고 지킬 수 있는 그런 힘의 바탕이 될 것을 저는 굳게 믿고 또 한번 호소를 드립니다. 이제 국립현충원으로 출발하기 위해서 우리 매송영락교회 성도들이 지금 관광버스에 지금 오르고 있습니다.